이천이십사 년 가을, 저는 가드닝을 이렇게 시작했어요. 제가 좋아하는 목수국과 야생화들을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자리 잡기를 우선 시작을 해 보았습니다. 자리를 잡았으니 이제 하나씩 심어 볼까요? 단비 같은 가을비가 시원하게 내려주니 가을 농사 잘 되려나 봅니다. 목수국은 울타리에 두 그루 심어주었고요. 야생화는 앞줄에 쪼르륵 심어줄 겁니다. 삽질을 하고 호미질을 하는 거 정말 처음이었는데요. 흙냄새를 맡고 벌레도 만나고 하나하나가 새롭기만 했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가드닝 십육 일째, 뿌리가 잘 내렸나 봐요. 나비도 이렇게 와서 수국과 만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가드닝 오십 일째, 서툴기만 한 초보인 저에게 자연은 과할 정도의 큰 선물을 주었어요. 정원을 천천히 둘러보는 이 순간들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이렇게 저는 가드닝을 시작을 했답니다. 어라운드더숲 성장기, 앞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